칠십사세의 간디는 18살 손녀뻘 여성과 같은 침대에서 나체로 잠을 잤는데 한 번이 아니었으며, 간디 본인은 손녀뻘 여성과의 동침을 비밀로 숨기지 않고 직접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이 사실 하나가 인도 독립운동의 아버지이자 비폭력 저항의 상징인 마하트마라 간디, 성인을 뜻하는 마하트마라는 칭호를 받은 남자의 이름 앞에 그대로 놓이는데, 그 이름이 마하트마 간디이고 오늘 그 남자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마하트마 간디, 젊은 시절에는 담배를 피웠고 사창가를 드나들었으며 고기를 먹었는데, 나중에는 성욕을 인류 최대의 적으로 규정하고 금욕의 완성을 증명하려 했던 바로 그 마하트마 간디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간디를 평가하기 전에 그의 삶 전체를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결론은 여러분이 직접 내려보시면 어떨까요? 모한다스 카람찬드 간디는 1869년 인도 서부 구자라트주 포르반다르에서 태어났습니다. 간디의 아버지는 지역 왕국의 행정관이었고 어머니 푸틀리바이는 금식과 종교 수행을 반복하는 독실한 힌두 신자였는데, 이 어머니의 영향으로 간디는 비폭력과 자기 절제를 어릴 때부터 삶의 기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간디 집안은 비슈누 신을 섬기는 바이슈나바 힌두 전통을 따랐는데 이 집안에서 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살아있는 존재를 해치는 것이 곧 영혼을 더럽히는 일이라는 계율이 생활 전반에 깔려 있었고, 이 분위기 속에서 자란 간디가 나중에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알게 되면 그의 청년기 일탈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간디는 13살에 결혼했습니다. 당시 인도 관습에 따른 부모 간의 약혼 결혼이었고 상대는 카스투르바이라는 여성이었는데 두 사람 모두 13살이었습니다. 간디는 자서전에서 결혼 직후부터 아내 생각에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할 정도였다고 적었는데 어린 나이에 성에 일찍 눈을 뜬 것이 학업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시기에 간디는 동네 형을 따라 처음으로 금지된 것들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어른들이 피우다 버린 담배 꽁초를 주워 피우다가 돈이 모자라자 간디는 형의 금팔찌를 몰래 팔아 충당했는데 늘 숨어서 해야 했고 자괴감은 쌓였습니다. 어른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답답함이 커진 끝에 간디는 독성이 있다는 식물의 씨앗을 삼키며 자살을 시도했지만 끝까지 실행하지는 못했습니다. 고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네 형이 고기를 먹으면 강해질 수 있다고 부추겼고 겁쟁이 소리를 듣기 싫었던 간디는 부모 몰래 생전 처음 염소고기를 맛봤지만 입에 맞지 않아 대부분 뱉어냈습니다.
그 집안에서 자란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금기였지만 결국 계속하지는 못했습니다. 사창가 방문도 자서전에 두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형을 따라갔다가 긴장감에 굳어버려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쫓겨났고, 두 번째 사창가 방문은 런던 하숙집에서의 상황이었는데 두 경우 모두 선을 넘지 않았다고 간디가 직접 적었습니다. 조지 오웰은 간디의 자서전을 읽은 뒤 젊은 시절 죄목을 전부 합쳐봐도 담배 몇 모금, 고기 몇 입, 사창가 두 번이 전부라고 쓰면서 성인의 일탈치고는 고백할 것이 별로 없는 목록이라고 평했습니다. 그러나 이 일탈들이 이후 간디의 삶에서 어떤 방향으로 작용했는지를 보면 그냥 지나치기 어렵습니다. 간디는 아버지가 임종 직전일 때 아내와 잠자리를 가졌고 그 사이 아버지가 숨을 거뒀습니다. 자서전에서 간디는 이 사건을 이중의 수치라고 불렀는데 아버지 임종을 지키지 못한 것과 그 순간에도 성욕을 다스리지 못한 것을 함께 가리킨 것이었습니다. 그 죄책감은 평생 간디를 따라다녔고 훗날 성욕을 인간의 근본적 약점으로 규정하게 된 배경 중 하나가 되었는데, 런던에서 법학을 공부한 간디는 1893년 남아프리카 나탈로 건너갔는데 그곳에서 기차 1등석에서 쫓겨났으며 백인 전용 호텔 입장을 거부당했고 백인 승객에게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구타당하면서 운동가로 거듭났습니다. 남아공에서 20년 넘게 인도인 권리를 위해 싸운 간디는 귀국 후 인도 독립운동의 중심에 섰고 수십 번의 투옥과 단식 끝에 1947년 마침내 독립을 얻었으며 간디가 이룬 것들은 실재합니다. 1930년 소금 행진은 간디의 가장 유명한 비폭력 저항운동이었는데 영국이 소금에 세금을 부과하자 간디는 직접 약 386km를 걸어 바다에서 소금을 채취했고 수만 명이 함께했으며 전 세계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간디는 38살에 금욕 서약을 선언했습니다. 힌두 수행의 하나인 브라마차리아로 성적 욕망을 완전히 끊고 정신적 수행에 집중하는 것이었는데 이미 4명의 자녀가 있었고 아내 카스투르바이와 25년을 함께 산 뒤였습니다. 간디는 아내와도 이 서약을 직접 이야기했고 이후 두 사람은 부부 관계를 끊었는데 서약 이후 간디는 성욕을 극복해야 할 내면의 가장 큰 적으로 규정하면서 몽정조차 금욕의 실패라고 여겼습니다. 단순히 억누르는 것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고 자신이 진정으로 금욕을 달성했는지 직접 시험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70대의 간디가 선택한 시험 방법은 나체의 젊은 여성과 같은 침대에서 잠을 자는 것이었습니다. 브라마차리아 실험이라고 불렀고 공개적으로 진행했으며 주변 제자들에게도 알렸는데 비밀이 아니었고 간디 스스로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 실험에 참여한 여성들 중에는 간디의 손녀뻘에 해당하는 마누 간디가 있었는데 당시 18살이나 19살이었습니다. 조카의 아내 아바도 참여했고 아슈람의 다른 여성들도 포함되었습니다. 간디는 자신의 육체가 젊은 여성의 존재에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금욕의 완성을 스스로 증명하려 했다고 목적을 밝혔습니다. 성관계의 증거는 없습니다. 간디 본인도 이후 연구자들도 그 선을 넘었다는 기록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마누 간디는 훗날 이 경험을 기록한 일지를 남겼는데 자신이 순결 실험의 도구로 취급받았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일지는 나중에 연구자들에 의해 발굴되어 간디 연구에서 중요한 자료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실험을 둘러싼 반응은 즉각적이었고 격렬했습니다. 가장 오랜 제자 중 한 명이었던 니르말 쿠마르 보즈는 이 실험에 반대한다는 뜻을 밝히고 간디 곁을 떠났고, 나중에 간디의 행동이 비록 성관계는 없었더라도 젊은 여성들에게 심리적 해를 끼쳤다는 내용의 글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아슈람 비서 파라슈람도 공개적으로 비판했고 주변 사람들 여럿이 옳지 않다고 말했지만 간디는 실험을 계속했는데 여기서 논점이 생깁니다. 범죄였느냐 아니었느냐가 아니라 권력의 문제입니다. 인도 독립운동의 지도자, 수백만 명이 따르던 정신적 지주, 아슈람의 최고 권위자였던 남자와 그 남자를 평생 따른 젊은 여성 사이에서 여성이 진심으로 거절할 수 있었겠느냐는 질문이 지금도 남습니다. 간디의 모순은 여성관에서도 뚜렷했습니다. 여성의 정치 참여를 적극적으로 지지했고 독립운동에 여성을 대거 참여시켰으며 여성 교육을 옹호했는데 이것은 당시 인도 사회에서 상당히 앞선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같은 남자가 피임은 욕망을 부추기는 것이기 때문에 반대한다고 했고 성행위는 오직 출산을 위해서만 허용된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마을에서 두 소녀가 남성들에게 성적 괴롭힘을 당했을 때 간디가 내린 처방은 그 소녀들의 머리카락을 밀어버리는 것이었는데 남성의 시선을 끌지 않기 위해서라는 이유였습니다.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의 외모를 바꾼 것입니다. 간디는 여성의 생리를 육체적 현상이 아니라 여성의 영혼이 sexuality에 의해 왜곡된 증거라고 표현하기도 했는데 독립운동의 동반자로 여성을 세운 남자와 여성의 몸을 죄악의 영역에 묶어두려 한 남자가 간디라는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남아공 시절의 기록은 더 직접적입니다. 간디가 흑인 아프리카인들에 대해 쓴 글들이 학자들에 의해 발굴되었는데 흑인을 가리켜 카피르라는 비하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했고, 백인이 남아공의 지배 민족이 되어야 한다고 썼으며, 인도인과 흑인이 같은 우편함줄에 서는 것조차 반대했습니다. 1904년에는 인도인과 흑인이 함께 거주하는 상황을 언급하며 질병이 퍼진다고 썼고, 1906년 줄루 반란 당시에는 영국 편에 서서 의무대를 직접 조직했습니다. 남아공 학자 아슈인 데사이와 굴람 바헤드는 저서에서 간디가 흑인의 역사를 지우고 백인 소수 통치에 협력했으며 아프리카인의 저항을 인정하지 않았다고 분석했습니다. 간디가 나중에 인종평등에 가까운 발언들을 남긴 것은 사실이지만 초기 기록은 지워지지 않았고 1917년 가나대학교에 세워진 간디 동상이 두 해 만에 학생들의 청원으로 철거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히틀러에게 보낸 편지 두 통도 자주 인용됩니다. 간디는 편지에서 히틀러를 친애하는 친구라고 불렀는데 이것은 나치즘에 공감했다는 증거로 흔히 오해되지만 편지의 실제 내용은 전쟁을 멈추라는 설득이었습니다. 간디는 두 번째 편지에서 히틀러의 행동을 인간의 존엄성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직접 표현했고, 친근한 어투는 전략적 수사였지 공감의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논란이 되는 대목은 이 편지 자체가 아닙니다. 나치 독일이 영국을 폭격하는 상황에서 간디가 영국인들에게 무기를 내려놓고 히틀러와 무솔리니가 원하는 것을 그냥 주라고 말한 것이 문제였는데, 유대인들이 집단 학살에 저항하지 말고 절벽에서 바다로 스스로 뛰어내렸어야 했다고도 말했습니다. 비폭력이라는 원칙이 현실의 폭력 앞에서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보여주는 발언이었고, 이 지점에 대한 비판이 지금도 계속된다는 점에서 이 대목은 간디 평가에서 가장 논쟁적인 부분 중 하나입니다. 간디의 손자이자 전기작가 라즈모한 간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남아공 흑인들에 대해 무지하고 편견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당시 대부분의 동시대인보다 인종평등에 앞서 있었고, 그 불완전한 인간이 남긴 비폭력 저항의 방법론이 이후 마틴 루서킹의 미국 민권운동과 넬슨 만델라의 반아파르트헤이트 운동에 직접 영향을 미쳤다고요. 인도 역사학자 람찬드라 구하는 간디가 여성을 정치 주체로 세운 것이 인도에서 여성들이 주요 공직에 진출하는 토대가 되었다고 평가했는데, 반면 데사이와 바헤드는 이것이 아프리카 흑인들이 간디 이전부터 스스로 저항해왔다는 사실을 지우는 것이라고 반박합니다. 이 모순은 쉽게 정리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이 이야기의 결론일지도 모릅니다.
74세의 간디가 18살 여성과 같은 침대에서 잠을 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는 지금도 쉽게 결론 내릴 수 없습니다. 흑인 아프리카인을 비하했던 남자가 나중에 인종평등을 말한 것도 사실이고, 여성을 정치의 장으로 불러낸 남자가 여성의 몸을 죄의 영역에 묶으려 한 것도 같은 사람의 이야기이며, 이 상반된 모습이 모두 한 사람 안에 함께 존재했습니다. 간디는 완전한 성인이 아니었습니다. 담배꽁초를 주워 피우던 15살 소년이었고, 사창가 문 앞에서 굳어버렸던 청년이었으며, 자신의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지 못한 것을 평생 후회한 아들이었습니다. 그 모든 죄책감을 안고 인도 독립을 이끌었고, 그리고 70대가 되어서도 스스로를 시험하려 했습니다. 1948년 1월 30일 간디는 힌두 극단주의자가 쏜 총 3발에 쓰러졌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해람 오신이여 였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죽음 이후 수십 개의 나라가 그의 초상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른 지금도 그의 동상은 세워졌다가 철거되기를 반복합니다. 위인은 언제나 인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불편해했던 것은 위인이라는 이름 위에 인간이라는 사실을 함께 올려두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